오늘 은혜 받으실 말씀은 시편 21편입니다. 시편 21편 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 다 같이 보겠습니다. 시편 21편 1절에서 13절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야훼여, 왕이 주의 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크게 즐거워하리이다. 그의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셨으며 그의 입술의 요구를 거절하지 아니하셨나이다. 주의 아름다운 복으로 그를 영접하시고 순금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셨나이다. 그가 생명을 구하매 주께서 그에게 주셨으니 곧 영원한 장수로소이다. 주의 구원이 그의 영광을 크게 하시고 존귀와 위엄을 그에게 입히시나이다. 그가 영원토록 지극한 복을 받게 하시며 주 앞에서 기쁘고 즐겁게 하시나이다. 왕이 야훼를 의지하오니 지존하신 이의 인자함으로 흔들리지 아니하리다. 왕의 손이 왕의 모든 원수들을 찾아내며 왕의 오른손이 왕을 미워하는 자들을 찾아내리로다. 왕이 노하실 때에 그들을 풀무불 같게 할 것이라. 야훼께서 진노하사 그들을 삼키시리니 불이 그들을 소멸하리로다. 왕이 그들의 후손을 땅에서 멸하며 그들의 자손을 사람 중에서 끊으리로다. 비록 그들이 왕을 해하려 하여 음모를 꾸몄으나 이루지 못하도다. 왕이 그들로 돌아서게 하며 그들의 얼굴을 향하여 활시위를 당기리로다. 야훼여, 주의 능력으로 높임을 받으소서. 우리가 주의 권능을 노래하고 찬송하게 하소서. 아멘. 이 말씀으로 야훼를 의지하는 찬양이라는 제목으로 연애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저께 시편 20편은 다윗이 전쟁을 앞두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 내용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승리를 구하는 기도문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만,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신앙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오늘 21편은 이어집니다. 20편은 전쟁 나가기 전에 부르짖는 기도문, 하나님 앞에 정말 매달려서 부르짖는, 전쟁 치러 나가는 사람 심정이 그렇지 않겠어요?
그런 내용을 담아서 읊조린 시가 시편 20편이고, 이어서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온, 하나님을 의지하고 난 이후에 하나님이 주신 승리를 체험한 다윗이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찬양하는 내용의 시가 시편 21편입니다. 그래서 두 가지로 나누어 있어요. 두 단락으로. 1절에서 7절까지는 <clears throat> 하나님이 하신 일, 위대하신 일들이 있었지요. 하나님이 하신 일에 대해서 돼 있고, 이어서 8절에서 13절까지는 하실 일에 대해서, 하신 일을 찬양하고 하실 일을 찬양하는 것, 이렇게 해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시편 21편은 시작하는 어구와 끝나는 어구가 같습니다. 내용이 1절을 보면은 야훼여 왕이 주의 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크게 즐거워하리다. 주의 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승리하셨다는 거죠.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것은 주님의 힘 아니겠습니까? 주님의 주시는 힘으로 승리한다. 그래서 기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이러지요. 제일 마지막 구절인 13절은, 13절 9절에는 장절은 어떻게 되어 있나요? 야훼여 주의 능력으로 높임을 받으소서. 우리가 주의 권능을 노래하고 찬송하게 하소서. 하나님에 대한 찬양을 하는데 1절과 13절은 같은 맥락 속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비슷하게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오늘 두 단락으로 나누어서 우리 시편 21편을 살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첫째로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찬양하라. 하신 일을 찬양하라. 지난 날을 돌아보면서 여기까지 오게 하신 하나님의 손길이 있잖아요. 에벤에셀의 하나님. 한번 잠깐 생각해 보세요. 지난 날의 삶들. 정말 너무 힘든 어려운 부분들 많이 있지 않았습니까? 정말 고통스러운 일들 많이 했었지요. 그 순간을 거칠 때는 너무 힘들었어요. 그것 때문에 망할 것만 같았고. 그랬는데 지나고 보니까 가시덤불이 아니라 아주 풀밭 같아요. 은혜가 임하는 거죠. 하나님 은혜 속에서 문제를 해결 다 하고 나서 지난 날 돌아볼 때는 참 그 고난스러운 것이 오히려 기쁘고 즐겁습니다. 기억에도 남고.
그래서 남자들이 군대 갔다 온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다시 가라고 하면 안 가는 군대를 왜 이야기를 많이 할까요? 그만큼 고생했고 힘들었고 다 거쳐서 왔으니까 그 지난 날을 생각할 때는 지금은 편안하니까 지금 상태에서 편안한 상태에서 지난 날의 어려움을 바라보면 그것이 다 미화가 되는 거지요. 하나님 은혜 안에 잠긴 자들은 더합니다. 그 은혜 속에 잠겨 있으니까 모든 게 다 감사하지 않습니까? 지난날 돌아볼 때 다 감사하죠. 아, 하나님이 그때 계셨군요. 하나님 나를 보살펴 주셨군요. 하나님 나와 함께 하셔서 이 문제 해결해 주셨군요. 이제야 깨닫습니다. 이렇지요. 이제야 깨닫습니다. 이런 내용들이 입에서 저절로 나오지 않나요? 오늘 다윗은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찬양합니다. 의지했는데 매달려 몸부림을 쳤는데 버리지 않으셨다. 들으셨다. 감사합니다. 그 야훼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이거죠. 구원받은 자가 찬양할 수 있는 은혜입니다. 특권이죠. 2절 볼까요? 21편 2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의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셨으며 그의 입술의 요구를 거절하지 아니하셨나이다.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고 입술의 요구를 거절하지 않으셨다. 간절히 부르짖던 기도 제목을 하나님이 거절하지 아니하시고 응답해 주셨습니다. 응답받은 사실에 대해서 감격하며 감사하는 거죠. 근데 여기에서 여러분 자신 한번 돌아보세요. 지난날에 어렵고 힘든 부분 다 해결됐는데 거기서 얼마나 감사하셨는지요. 참 사람이 그래요. 그죠? 많이 간사하죠. 힘들고 어려울 때는 막 하나님을 위하여 헌신하고 이렇게 하면 해결해 주신다면 다 하겠으면 되나 놓고 하나님 해결해 주시면 뭐 그때 기도했는 조회 내용 자체도 잊어버리는 것. 사람들이 그러죠. 화장실 가기 전과 화장실 갔다 온 후가 다르다고. 이 인간이 연약함이 있습니다. 이 말씀을 묵상할 때 우리들도 그동안 하나님이 보살펴 주셔서 여기까지 오게 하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면서 찬양하는 것이 필요한 거죠. 3절로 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주의 아름다운 복으로 그를 영접하시고 순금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셨나이다. 하나님께서 영접해 주셨다는 거죠. 영접이라는 단어를 좀 깊이 새기세요. 다른 종교에서 사용하지 아니하는 단어입니다. 그 개념이죠. 예수님을 믿습니다. 이 말은 뭐죠? 인격적으로 그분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셔드립니다. 영접합니다. 그리고 주님은 그러시죠. 마음을 열면 내가 들어가서 너와 함께 더불어 먹고 너는 나와 함께 먹고 살리라. 합의를 말하잖아요. 연합을 말하는 거죠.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과 하나가 된다. 세상에 뭐가 두렵겠습니까? 기쁘고 즐거운 일밖에 없지 않겠어요? 근데 우리들은 자꾸 그 사이에 뭔가 이물질이 들어오죠. 들어오게 하죠. 나도 모르게.
부부 사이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두 사람 사이에는 그냥 악교필이 붙어가지고 다른 이물질이 들어올 틈이 없습니다. 그게 사랑하는 관계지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도 그런 관계입니다. 다른 세상의 이물질이 들어올 수가 없는 거지요. 그 악한 영들은 어떻게 하든지 이물질을 넣어가지고 관계를 균열시키려고 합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들이 늘 마음에 새겨야 될 것은 하나님과 나는 하나가 됐다, 합일이 됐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영접했다, 그 말이죠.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셔드렸다. 오늘 다윗이 그렇게 기도를 합니다. 그러잖아요. 찬양하는 거죠. 복으로 그를 영접하시고 주의 아름다운 복으로 그를 영접하시고, 하나님이 품어주시고 하나님이 붙들어 주셔서 필요한 거 다 채워주셨다. 관을 세워주셨다. 어마어마하잖아요. 4절 5절에도 계속해서 그렇게 이어서 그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존귀와 다음에 위엄을 입혀주셨고 다음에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습니다 라고 결론 내립니다. 이 6절 보세요. 21편 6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영원토록 지극한 복을 받게 하시며 주 앞에서 기쁘고 즐겁게 하시나이다. 주님 한 분만 있으면은 세상의 문제는 문제가 아닙니다. 내 필요한 모든 것 다 주 안에 있습니다. 이 고백이 아니겠습니까? 지극한 복을 받게 하시며 영원토록. 저와 여러분들은 영생을 가졌잖아요. 영원한 생명. 그게 무슨 말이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의 생명은 영원한 생명이기 때문에, 영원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 생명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거죠. 그것을 영생이라 그럽니다. 지옥은 뭘까요? 지옥은 영생이 아니고 영벌이죠. 영원한 형벌이 있는 거죠. 그건 영생으로 말하지 아니하고 그들도 죽지 않고 살아요. 그러나 영원한 형벌 속에 갇혀 있는 거죠. 없어지지 않습니다. 어떤 걸 택하시겠어요? 영원한 생명, 풍성한 생명, 은혜의 생명을 택하시겠습니까? 영원한 형벌 속에 빠져도 괜찮겠습니까? 선택은 여기에서, 지금 여기서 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믿음이 있는 자는 영원한 하나님의 지극한 복을 받게 된다. 그렇게 말씀하는 거죠. 그걸 묵상하고 생각하면은 감사하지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예, 감사합니다. Thank you, Jesus. Thank you, God. 그렇게 할 때 thank는 어디서 왔죠? Think에서 왔죠. 예, 생각에서 왔습니다. 깊이 생각하면은 감사가 나와요. 철자 하나 차이로 다르죠. I가 있으면 think고 생각하지 깊이. 하신 일을 생각하면은 하신 일을 생각할 때 뭐가 오지요? 철자가 바뀌어요. I에서 A로 thank. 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푹 잠겨 있으면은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 마침내 해결해 주실 줄로 믿으니까 감사가 나오는 거죠. 지금은 없어도. 또 지난날 돌아봤을 때도 아, 그렇게 이끌어 주셨구나 생각하니까 감사가 나오는 겁니다. 이건 영원한 거예요. 영원한 생명을 우리는 소유했기 때문에 이것을 자꾸 내 것이 되도록 만들어야 돼요. 그냥 듣고 아는 걸로 끝났으면 안 됩니다. 가슴으로 손발로 내려와야 돼요. 내 삶의 일부분이 되게 해야 된다는 겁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 함께 하시면 문제가 안 된다. 아무리 강한 적군들이 쳐들어와도 하나님 함께 하시면 그건 문제가 아니다. 그 고백이잖아요. 다윗이 그랬죠. 그 골리앗이 그렇게 그냥 장대한다 할지라도 크고 그냥 어마어마한 힘을 가진 장수랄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 고백이잖아요. 골리앗 같은 문제 많아요. 그 문제 앞에 어떻게 대항하시겠습니까? 믿음으로 갑시다. 물맷돌 들고 믿음으로 가는 거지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 믿음으로 갈 때 골리앗을 쓰러뜨리려면 다윗의 물맷돌이 필요하잖아요. 그건 준비도 해놔놓고 그냥 하면 안 되죠. 그죠? 믿음으로 시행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함께하면 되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 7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왕이 야훼를 의지하오니 지존하신 이의 인자함으로 흔들리지 아니하리다. 전쟁에서 거둔 승리를 여기에서는 뭐라고 그러죠? 흔들리지 않습니다. 코로나 팬데믹에서 흔들리지 않겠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있지만 마음은 흔들리지 않겠습니다. 가는 거지요. 힘들고 어려우면은 금금절약하면서 자기 자신을 자꾸 훈련시키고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집중하는 겁니다. 중요한 건 하나님께 집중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마음을 모으는 자는 결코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 고백하시는 거 아니겠어요? 어떨 때 그렇게 흔들리지 않나요? 7절 상반절에 뭐가 되어 있나요? 왕이 야훼를 의지하오니, 그죠? 야훼를 의지하오니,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심지가 견고한 자는 평강에 평강으로 채워주시라. 마음이 딱 하나님 말씀에 서 있는 자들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주인을 딱 정해놔놓고 흔들리지 말아야 돼요. 애완동물 강아지 키워보셨나요? 강아지는요, 주인을 한번 딱 정하면 안 바꿉니다. 주인이 없으면은 다른 사람한테 막 이렇게 돌봐달라고 참 이렇게 애교를 떨지만은 딱 주인이 나타나면은 그들도 <laughs> 보지 않아요. 온전히 주인이에요.
강아지도 그러는데 하나님의 형상을 입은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집중하는 건 당연하지 않겠어요? 강아지보다도 워낙 훌륭하다 보니까 마음을 이리 돌렸다 저리 돌렸다 그런가요? 아닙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입은 자의 삶은 어떤 환경이 와도 하나님 내 인생의 전부입니다. 하나님께 집중하면 하나님은 이 인생의 문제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고백하며 갈 수 있는 거죠. 흔들리지 않습니다. 말씀에 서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 집중한다는 것은 말씀에 서는 걸 말합니다. 두 번째, 오늘 시편 기자는 어떻게 찬양합니까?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찬양하는, 하실 일, 미래를. 그러니까 지금은 힘들고 어려워도 미래가 있는 사람은 힘든 부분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한 나라가 젊은이들이 미래가 없으면은 뭐만 흥왕하겠어요? 예, 유흥문화만 흥왕합니다. 돈 모으고 열심히 일해봐야 집 한 칸 못 사고 자녀들 교육 제대로 못 시키면은 우리끼리 결혼하지 말고 잘 먹고 잘 살고 즐기자, 이런 게 팽배해지는 거지요. 젊은이들이 그렇다는데 대한민국에 왜 젊은이들이 그러겠어요? 안 보이는 거죠, 미래가. 그러니까 정치 지도자들은 젊은 사람들이 미래의 꿈을 가질 수 있도록 시스템을 만들고 정의로운 사회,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공동체를 만들어야 돼요. 그런 사람을 여러분 투표할 때 꼭 뽑으셔야 됩니다. 그럼 치열한 거지. 영적 전쟁이에요. 여러분, 이 정치 세계에서 투표는 믿는 자들에게는 영적 전쟁이에요. 격렬한 영적 전쟁이잖아요. 그래서 간절히 기도해야 됩니다. 성경에서도 늘 그러죠. 정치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라. 악한 영들이 이 시스템을 망가뜨리지 못하도록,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말씀에서 떠나고 배교하는 그런 일이 없도록 공동체를, 나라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해 주라는 겁니다. 너무 멀리 있어서 나와 상관없다 그러지 마세요. 정치인들이 잘못하면 전화도 걸어가지고 이렇게 해야 된다고 이야기하고, 편지도 써가지고 이렇게 하라고 이야기하고 그래야 되잖아요. 그게 시민의 정신이죠. 그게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가진 자의 삶의 자세입니다. 우리의 소망은 하나님 나라에 있고 삶은 지금 여기서 땅에 발을 딛고 살잖아요. 없어질 세상이지만은 하나님의 나라를 여기서 맛보는 우리의 삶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을 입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고 이 땅에 부패된 것들을 고쳐나가는 거지요.
아무리 그래도 물론 안 바뀌어요, 세상 전체가. 그러나 지금 여기서 내 할 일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게 의무잖아요. 그죠? 당연히 그런 거 아시죠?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생명 있는 이상은 살아야 돼요. 살아내야 됩니다. 죽을 생각하지 마세요. 가만히 있어도 죽는데 왜 자꾸 죽을 생각을 해야 될까요? 그냥 여기서 해야 될 일들을 해야 합니다. 생명을 주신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래서 달려가는 거죠. 하실 일들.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 하실 일이 있습니다. 늘 그렇게 바라보세요. 힘들고 어려움이 있을 때 하나님이 행하실 일이 있습니다. 그것을 바라봅시다. 나 스스로 생각하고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그렇게 권면하는 겁니다. 말씀을 보실까요? 8절입니다. 21편 8절 다 같이 읽습니다. 왕의 손이 왕의 모든 원수를 찾아내며, 왕의 오른손이 어떻게 하죠? 왕을 다시 그 밑에까지 왕의 오른손이 왕을 미워하는 자들을 찾아내리로다. 하나님께서 땅 전쟁에 임하는 다윗에게 원수를 발견할 수 있도록 해주신다는 거죠. 우리를 넘어지게 하는 원수의 미혹, 유혹들을 깨닫게 하고 알게 하신다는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이 해주시는 거죠. 나를 넘어지게 만든 악한 것들의 궤계를 알게 하셔서 끊어버리게 하신다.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가는 자에게 하나님 주시는 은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9절 볼까요? 다 같이 천천히 읽습니다. 왕이 노하실 때에 그들을 풀무불 같게 할 것이라. 야훼께서 진노하사 그들을 삼키시리니 불이 그들을 소멸하리로다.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의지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주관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전쟁에 승리하게 하신다는 거죠. 너희 살 거 없다. 내가 주관한다는 거잖아요. 원수 갚는 것 네가 하지 마라. 그건 내가 하면 된다. 맡겨라 말씀하시잖아요. 전쟁은 하나님에 속한 겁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이 해야 될 건 딱 한 가지예요. 하나님 앞에 집중하는 거죠. 그래서 교회는 뭐 하는 곳이라고 그랬죠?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곳입니다. 예배 드리는 곳. 그 속에서 말씀을 받는 것. 그래서 하나님 만나는 자리. 그러면 만나면은 인격적인 하나님께서 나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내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시고 보여주시고 하게 하시는 거죠. 그래서 교회 공동체가 하나님 뜻 안에서 봉사하고 헌신하고 나가는 겁니다. 그것 없이 내 생각에서 이렇게 하면 된다, 저렇게 하면 된다, 이렇게 할 때는 각자의 생각이 다 다르기 때문에 생각대로 하면 마찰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일하다가 자꾸 부닥침이 생기고 아픔이 생기고 교회 다니고 싶지 않고 떠나고 싶고 고통스럽고 그런 거예요. 하나님께 굴복하면은 하나님이 책임져 주십니다. 따라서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라. 결론이 그렇지요. 담임 목사도 담임 목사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그렇게만 주장하면 안 됩니다. 어떻게 해야 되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 듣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데 따라가는 거지요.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해 봅시다. 그럼 하나님이 다 기도할 때 감동 감화시키지 않겠습니까? 모두가 말씀에 순종해야 된다는 거지요. 그게 가장 기본 자세입니다. 오늘 말씀 11절 다 같이 볼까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비록 그들이 왕을 헤아리하여 음모를 꾸몄으나 이루지 못하도다. 하나님께서 전쟁을 주관하시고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이 우주 질서 세계를 주관하시고 관리하시는 분인데 모를 일이 있나요? 다 알죠. 예, 다 아십니다. 다 아시니까 그분 앞에 가면은 흑암의 세력이 음모를 꾸미는 거 다 가르쳐 주시잖아요. 이렇게 하면 또 질문하는 사람이 있으시더라고요. 그 좋으신 하나님이 그냥 알게 하면 되지 왜 꼭 기도해야만 됩니까? <laughs> 이래요. 그걸 좀 쉽게 이해시켜 드리려면요, 이런 예를 들 수 있어요. 은행에 돈이 다 들어있어요. 내 돈이. 그러니까 은행장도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내 필요한 것 말만 하면 돈 주나요? 사인해야 주죠. 사인하는데 은행장이 돈 내주겠어요? 줄 수 없는 거죠. 사인도 안 하고 돈 내놔라 그러면 말이 되나요? 주겠지 뭐. 그러고 있으면 주나요? 안 하잖아요. 내가 가서 사인을 했어. 이 돈만큼 내가 인출한다. 이래야 합법적으로 내 손에 돈이 들어오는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 나라는 질서입니다. 질서가 있어요. 영적 질서가 있습니다. 영적 질서 속에서 하나님이 주신 복을 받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질서 안에 들어가야 돼요. 질서 안에 들어가는 길이 뭘까요? 우리가 사인하는 것처럼 기도하는 거예요. 이 기도를 해야 결제가 떨어지는 거예요. 사인을 해야 돈이 나오는 거예요. 은행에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가서 기도하지 않고서는 그 풍성한 은혜를 체험할 수 없다는 겁니다. 다 같이 마지막 절 13절 읽어볼까요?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야훼여, 주의 능력을 높임을 받으소서. 우리가 주의 권능을 노래하고 찬송하게 하소서. 마지막 그렇게 되어 있거든요. 13절에 결국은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받는 거잖아요. 그죠? 능력 없이 살 수 있나요? 예수님이 제자들을 <clears throat> 훈련시킨 후에 부활하시고 나서 제자들에게 뭐라고 그럽니까? 야, 빨리 가서 복음을 전해라 이러시나요? 아니죠. 힘들어하고 어려워하고 낙심해하고 그 상처받은 그 심령을 제자들을 먼저 어루만져 주잖아요. 그리고 그냥 가서 복음 전하려고 하지 마라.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려라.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게 뭐죠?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잖아요. 성령의 충만함을 하지 않고서는 인간의 결심 결단으로 일이 안 된다는 거죠. 베드로가 그렇게 주님 앞에서 얼마나 결심하고 결단합니까? 여기 있는 인간들 다 버려도 전 주님을 안 버립니다. 따라갑니다. 섭섭한 소리 하지 마세요. 그렇게 호언장담했던 베드로가 가야바뜰에서 그 하인의 말을 듣고 다 거부합니다. 질문할 때에 야, 너 저 알지 않느냐 했더니 모른다는 거죠. 나중에 뭐라 그럽니까? 내가 저주하는데 저 인간 모른다. 그러잖아요. 뭘 말하는 거죠? 인간의 힘으로 일 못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힘없습니다. 넘어졌습니다. 도저히 나는 안 됩니다. 이런 분들이 있으면요, 예, 그건 맞는 말이에요. 정확하게 보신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죠? 하나님 임재하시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잖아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달려가는 거죠. 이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지난날 돌아보면서 하나님이 해주신 것들을 바라보시고 감사하며 찬양하시고, 또 앞으로 미래에 불확실한 미래를 바라볼 때 불안하고 두려워할 수 있는데 그런 상황 속에서 오히려 찬양하십시다. 해주실 것을 믿으니까. 여기까지 이끌어 오신 에벤에셀 하나님, 앞으로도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해결해 주실 줄로 믿고 감사합니다. 미리 앞당겨서 감사하고 찬양하는 겁니다. 이 두 가지, 지난날을 생각하면서 감사하며 찬양하고 앞으로 있을 일들을 바라보면서 희망을 갖고 감사하며 찬양함으로 하루하루 행복한 인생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주셔서 말씀을 통하여 새 힘을 얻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주신 능력으로 이 척박한 세상에 힘있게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날마다 말씀의 신앙에 뿌리를 내리게 도와주시고 말씀에 순종함으로 성령을 따라 행할 때에 하나님이 예비하신 복을 받아 누리며 나누는 멋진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은혜에 감사하여 예물 드립니다. 예물 드린 손길 기억해 주시고 소원 이루어 주시고 앞날 열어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맡겨주신 일들 잘 감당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